안녕하세요. 포엔의원 대표원장 도한울입니다. 오늘은 다소 어, 생소할 수도 있는 리프팅 장비 어, 포텐자입니다. 모공에 좋다, 어, 흉터에 좋다, 어, 붉은기도 잡아준다, 어, 다 좋다는데 어, 진짜 효과 있는지, 그리고 통증은 어떤지, 누가 받으면 좋은지 등등 오늘 시술 받기 전 같이 알아볼까요? 포텐자는 쉽게 말해 마이크로 니들 고주파 장비입니다. 어, 얇은 미세 바늘이 피부 속에 들어가면서 그 바늘 끝으로 고주파 에너지를 쏘는 원리인데요. 이게 피부 속 콜라겐을 재생시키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텐자는 열 자극, 그리고 기계적 자극, 선택적 약물 침투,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포텐자는 사실 굉장히 다양한 피부 문제에 쓰일 수 있는 멀티 시술입니다. 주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공 축소, 콜라겐 재생으로 피부가 안쪽에서부터 조여지면서 모공이 줄어듭니다. 여드름 흉터 개선, 특히 롤링 타입, 박스형 흉터에 효과적입니다. 홍조 붉은기 완화, 염증성 혈관을 줄여주는 모드 활용이 가능합니다. 피부결 개선, 탄력, 미세 바늘과 열이 함께 작용해 피부 재생이 촉진됩니다. 약물 침투 효과, 어, 피부에 미세한 구멍을 만들어서 약물을 좀 더 효과적으로 침투시킬 수 있습니다. 시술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클렌징을 하고요. 그런 다음 마취크림을 도포 하는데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도포하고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피부 상태에 따라서 니들 깊이와 강도를 설정하고 어, 실제 시술 시간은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겁니다. 피부 부위별로, 어, 바늘 깊이를 다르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약물 콤비네이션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취크림을 잘 발라도 살짝 따끔한 느낌은 있습니다. 특히 광대, 이마 쪽은 예민한 부위라 통증을 좀 느끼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을 수 있는 정도고 끝나고 나면 오히려 개운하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포텐자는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넓은 모공, 탄력 저하가 느껴지는 분, 여드름 흉터, 여드름 자국이 오래 남는 분, 민감한 피부인데 레이저는 무서운 분, 기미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피부가 칙칙한 분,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레이저 시술은 부담스럽고 회복기간 짧은 시술 원하시는 분에게 딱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술 후에는 이런 점을 주의해주세요. 세안은 다음날부터 가볍게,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는 꼭 잘 바르기, 그리고 삼 일 정도는 음주나 사우나, 격한 운동은 피하기, 그리고 재생크림을 사용하고 보습도 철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 시술 후에 붉은기나 약간의 딱지는 정상입니다. 포텐자는 제가 시술자로서도 정말 애정하는 장비입니다. 어, 왜냐하면 피부 타입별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회복도 빠르고 효과도 탄탄하거든요. 어, 저희 병원에서는 펌핑 팁, 모공 팁, 흉터 팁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팁들을 이용해서 환자 맞춤형으로 세팅해서 시술하고 있습니다. 팁 하나 드리자면 포텐자는 일 회보단 삼 회 정도 패키지로 받는 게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포텐자는 모공, 흉터, 피부결, 붉은기 이 모든 걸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멀티 솔루션 시술입니다. 시술 자체도 부담이 적고 회복이 빨라서 피부 고민 많으신 분들께 꼭 한번 추천드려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가능성이 피어나는 포엔의원 대표원장 도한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